안녕하세요. 호주PGA 골프맨 조윤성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저희 아내와 함께
안녕하세요. <laughs>
입문자 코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셋업, 준비 자세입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첫 번째 시간 셋업, 준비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리고 그립을 어떻게 잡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섰을 때 보폭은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어깨 넓이, 네. 그 상태에서 오른발은 일자로, 그 다음에 왼발은 약간 발 앞을 돌려줍니다. 이렇게. 그렇죠. 발가락 쪽을 왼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열렸다. 그래서 왼발은 오픈, 오른쪽은 스트레이트. 그렇게. 지금 어깨 넓이로 하면 조금 더 이렇게 보폭이 넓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조금만 더 넓게.
더요? 어.
그 정도는 돼야지. 보폭이 넓어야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데 또 너무 넓으면은 이게 회전이 잘 안 되니까.
아, 음,
그지? 보면은 이렇게 보폭을 넓게 딱 서면 누가 밀었을 때 잘 안 넘어지잖아.
음,
근데 보폭이 좁으면은 누가 밀면 잘 넘어지잖아.
음,
그래서 이렇게 넓게 서면 밸런스를, 균형을 잘 잡을 수 있는데 그렇다고 너무 넓게 서버리면 이게 회전이 잘 안 된다고.
음.
그래서 적당히 어깨 넓이로 이렇게 해주는 거지.
네.
근데 아까처럼 너무 좁으면은 중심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위험 소지가 있는 거지.
<laughs> 네.
알았어요?
네.
자, 그러면 그 상태에서 보폭을 어깨 넓이로 오른발은 일자, 왼발은 살짝 오픈. 이 상태에서 딱 섰을 때 척추를 이렇게 쭉 펴는 느낌으로, 그렇지. 어깨를 좀 뒤로 젖히고 가슴을 좀 앞으로 내밀고 턱을 좀 뒤로 당겨서 척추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뻗어주는 느낌. 머리 끝까지 이렇게 잘 펴주고, 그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 보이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앞으로 숙인다, 앞으로 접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접어야 돼.
여기서부터 이렇게요?
잘못 접으면 예를 들면 여기서부터 접으면 이렇게 등이 불룩 나와버리니까 척추를 축으로 회전을 할 텐데 척추가 펴져 있지 않고 구부러져 있으면 회전 운동이 잘 안 되니까 이렇게 쫙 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숙여주는 거지.
이렇게 많이 숙이나요?
많이 숙여야 돼. 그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굽혀.
살짝? 이 정도?
근데 무릎 굽힐 때 다시 이렇게, 무릎을 굽힐 때 다시 이렇게 서면 안 되지.
아,
이 상태에서 딱 하고, 근데 내 중심이 지금 딱 잘 잡혀 있는지 확인해야지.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부터 숙이는데 잘못해서 이렇게 앞으로 넘어지면 안 되니까 내 중심을 잘 잡고 생각보다 좀 더 많이 숙이는 게 나아.
음, 많이 숙이고, 무릎을 살짝, 여기서 바로 그냥 이렇게.
그렇지? 많이 숙여주고, 그렇지? 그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굽혀주고. 그렇지.
네.
자, 그런데 지금 보면 여기 허리가 이렇게 쑥 들어가 있거든.
네.
등은 잘 펴져 있는데. 봐봐. 여기에서 쉽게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가슴을 내밀고 어깨를 뒤로 젖히고 턱을 좀 당겨서 이렇게 해주면 이 상체 위쪽은 등이 되게 잘 펴져. 근데 문제는 뭐냐면 힙이 지금 뒤로 튀어나왔지. 그럼 여기 밑에 있는 여기, 그치? 밑에 있는 척추가 뒤로 거꾸로 꺾여 버리지. 그럼 여기가 거꾸로 꺾여서 회전이 안 좋으니까 다칠 수도 있는 거고. 그럼 여기서 봐봐. 여기서 힙을 이렇게 앞으로 넣어주는 거야.
<laughs> 웃기네.
무릎을 너무 많이 굽히지 말고. 그렇지.
정도에서 이렇게.
상태에서 앞으로 숙이고, 앞으로 쭉 숙이고, 앞으로 숙이고, 숙이고, 힙을 앞으로 좀 넣는 느낌.
이렇게 해서
힙을 앞으로 넣어줄 때 몸을 일으키지 말고. <laughs> 그렇지. 좋아, 좋아.
이렇게
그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쏟아질 것 같아. <laughs>
<laughs> 어깨를 뒤로 제껴.
이게 뭐야, 이게 스키 뭐니?
어깨를.
<laughs> 스키 선수도 아니고. <laughs> 스키. <laughs> 아, 비슷한 건가?
다시, 다시. 그렇지, 그렇지.
모르지 뭐.
아무튼 힙이 뒤로 푹 나와 있으면 안 돼.
네네. 이렇게 해서, 자, 보세요.
자, 그렇지, 그렇지. 이제 턱을 좀 당겨주고, 턱을 좀 당겨주고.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이렇게 뺀 다음에 허리를 구부린 상태에서 다리를 살짝 내려주고, 오케이.
그렇지. 뺀 다음에 쭉 구부리고, 힙 살짝, 무릎을 너무 많이 굽히지 말고 살짝 구부리고 힙은 안으로 좀 넣는 느낌.
힘을 넣어주고 이렇게.
<laughs>
아니 말고 일어서 버리네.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구부렸잖아. 여기가 경직돼 있으니까 이렇게
아, 배를 넣어준다 생각하면 되나?
배를 이렇게 여기를 조금 아랫배를.
아랫배를 넣어준다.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괜찮아.
아랫배를 넣어준다고 생각하니까 되는 것 같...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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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나? 됐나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됐죠?
Good.
그러면 좀 아까보다
좋아, 좋아, 좋아. 지금 되게 잘 펴져 있어.
아랫배를 넣는다고 생각하면 나을 것 같아요.
아랫배를 이렇게 힘을 주면서 이렇게, 아랫배를 넣는다.
아랫배를 좀 넣어준다고. 아랫배를 좀 이렇게 딱 집어넣는다는 마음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잘했어요. <laughs> 왼발은 앞을 옆으로 돌려서 오픈해주고 오른발은 일자.
이걸 바라보고
그 상태에서 가슴을 내밀고 어깨를 뒤로 젖히고 턱을 좀 당긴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전체를 좀 더 많이 구부리고 무릎은 살짝만 굽히고, 그치.
턱을 넣고 좀 구부리고, 많이 구부려도 된다고요? 무릎은 살짝.
그 다음에 아랫배 힘을 뭐 아무튼 그치, 그치.
아랫배 힘을 주니까 훨씬
그러니까 여기가 펴지게,
아랫배를 집어넣었다고 생각하니까 펴지네.
여기가 펴지게. 오케이, 오케이. 그 상태에서 이 어깨가, 그치? 지금 만약에 그립을 잡는다 생각하면 오른손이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어깨가 조금 내려간다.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보다 조금 낮다. 다시 말하면 오른쪽 어깨가 낮아지면서 척추가 똑바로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우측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다.
살짝 기울어지는.
그치? 자연스럽게 오른손이 내려간 만큼만.
그렇게 하면 준비 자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그립 잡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지금 보폭은 아직 넓히지 말고 그립을 잡은 다음에 준비 자세를 할 거니까 몸의 자세를, 그치? 그냥 다리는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하고, 지금 내 발의 한가운데 정도에다 클럽을 이렇게 똑바로 놓고 오른손으로, 그치? 이 손가락이랑 엄지손가락이랑 여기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고 한가운데에 뒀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봐야 되는 거는 여기 위가 아니라 바닥. 바닥이 내가 딱 봤을 때 일자로 딱 스트레이트가 딱 되도록 이렇게 세워놓고, 클럽은 그렇지, 이렇게 들지 말고 이렇게 좀 내린 느낌으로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서 자, 오른손, 그치, 손가락 두 개로 잡고, 그 다음에 여기서 새끼손가락은 제일 안쪽 마디, 그 다음에 이 손가락은 중간과 끝 마디 사이에 정도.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이 지나가도록 이렇게 해주고, 뒤에는 예를 들면 한 2cm 정도 남기고, 그 상태에서 쫙 말아서 감으면은 이렇게 손등이 이만큼 보이도록 이렇게 해주고, 엄지손가락은 벌리고 있는 게 아니라 좀 모아주는 느낌. 그래서 여기가 좀 붙어 있는 느낌이야. 이렇게 붙어 있는 느낌이고, 여기 끝에가 벌어져서 V자가 좀 작게 나오는 느낌. 그러면 엄지의 끝은 여기가 가운데라고 봤을 때 좀 가운데를 향하는 느낌인 거지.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쪽 바깥으로 나간 거고, 이렇게 하면 저기로 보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 끝이 가운데로 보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지.
끝은 가운데.
그 상태에서 오른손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만약에 깍지를 꼈다 하면 끼고, 여기에 손가락으로 거는 게 중요하고, 여기가, 그치? 여기를 오른쪽 손가락으로 걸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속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여기 옆에 껴 있는 느낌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해서 여기에 이렇게 껴서, 그 다음에 이 엄지를 여기 두툼한 부분이 엄지를 덮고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고 잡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았을 때에 여기가 좀 붙어 있어서, 여기가 좀 붙어 있어서 V자가 좀 작게 나오는 느낌. 자, 다시 여기 조금만 벌려주고, 그렇지, 좋아. 자, 잘 잡았나? 너 되게 잘 잡은 것 같아. Good, good, good. 자, 그럼 뒤로 오겠습니다.
이쪽 엄지는 그러면 이렇게 약간 왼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가 좀 붙어 있어서, 여기가 붙어 있고 여기 떨어져 있잖아. 그 V자를 좀 이렇게 만들면 얘는 좀 옆으로 나간 느낌인 거지. Good, 좋아. 그렇게 하고 타이트하게 잘 잡은 상태에서 약간 편안함을, 손목은 부드러워야 되고 얘는 좀 견고한 느낌이 있어야 돼. 그립은 너무 힘을 줘버리면 손목이 뻣뻣해지니까, 그래서 예를 들면 한 60% 정도의 힘을 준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견고함이 필요한데 손목은 부드러워야 된다. 그런 거지. 자, 그러면 방금 배운 셋업 자세하고 그립을 이제 합치는 거야. 그러면 이 상태에서 보폭은 아직 넓히지 말고 이렇게 해서 지금 그립을 잘 잡아 볼까요?
왼손, 그렇지.
손가락
이렇게 해서 딱 말아서 잡았는데, 그럼 손등이 이만큼 보이는 게 느껴지잖아.
그래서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엄지가 이렇게 생긴 게, 그치, 이렇게 된 게 보이잖아.
엄지가 다시 가운데로.
중간에 공간 뜨지 않도록 잘 잡아야 되고, 어디 공간이 새지 않도록. 그럼 이런 느낌이 지금 나면 나중에는 지금 오른손 잡고 있는 상태에서 한번 왼손 놔볼까? 아니, 왼손, 잠깐만. 왼손을 놔봐봐. 그치? 이 상태에서 그냥 옆에 붙이듯이 이렇게 잡는 거야. 나중에는 이렇게 붙이듯이.
이렇게.
왜냐하면 내가 잡았을 때 느낌을 이제 알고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오른손 잡아볼까요? 네, 이렇게 잡고, 잡으면서 바닥을 일자로 잘 놓고, 자, 이렇게 하면 공을 칠 수 있는 준비 자세가 완성되었어요. 어떻게, 어려웠어요?
생각할 게 많네요.
생각할 게 많습니까? 그러면 기억 잘
<laughs> 기억을 잘해야 되겠어요.
<laughs> 저희 아내와 함께 하는 이 코스를 통해서 입문하시는 분들은 차근차근 처음부터 잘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존에 하시던 분들도 한 번씩 뒤로 돌아와서 기본기를 점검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온 저희 아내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왜 막 이건 아니에요.